아, 씨발 새끼야. 이.
야, 이 뭐야, 이거 미는데 힘이 드는구나.
네, 스태미나 달아요.
어.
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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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어, 뭐야, 이거 뭐야, 저거 뭐야.
야이 개새끼야.
아무리 봐도 정, 정문은 아, 후문 아니겠지?
어 씨발.
여보세요.
가 가 가 병철 가.
어, 여기 뭐야? 어?
가라고 가라고.
뭐야.
와! 와!
처음부터 그 방송각이 나와주네 그냥.
씨발 꺼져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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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치 왔나? <laughs> 어,
뭐야, 뭐가 어떻게 된 거야?
내가 밀었어.
아, 어떤 개년이야!
아, 아, 어.
내가 내가 밀었어.
용서, 용서해주세요. 용서해주세요. 도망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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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어디 어디? 오 오 글로 가 앞으로.
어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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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야!
안 꺼져?
아, 그거를, 아, 야, 야, 야.
야, 이 씨발년! 디존. 아, 병초 때문에 피 다 깎였네.
아 나도 아 야 미친 새끼 야.
아이. 야!
아 갔구나.
삽 내려.
아이고 나봐.
아! 어!
<laughs> 어.
거기는 잘 계세요. 거기 뭐?
아니 개 무섭네. 아 와봐요. 여기 템 좀 많아. 씨발! <laughs> 씨발! <laughs> 네, 놀랍게도 내가 다 밀어서 보내버렸음.
<laughs>
<laughs>
어쩐지 세 명이 또 어이.
아,
네.
아, 일단 템 팔아, 일단 템 팔아.
아,
어.
아, 아, 잘못 때림, 잘못 때림.
난 왜 맞은 거지?
아, 아,
아니, 끝나자마자 소리 지르면 존나 웃기네.
어,
어, 어,
어, 미친 이 원 부족해서 랜드를 못 가.
와, 아니, 씨발.
아.
아, 나 만병초 죽어갖고 벌금
오! 삼
야, 이
나와가지고, 아.
내려.
개새끼야! 야, 이
그니까!
개새끼야! 얼굴 갈겨버리고 싶네.
어떻게 그걸 못 피해!
아, 이 씹새끼야.
개소리야. 오, 씨발, 야야야야야야야야! 와! 와! 야! 아! 야, 이 개새끼야! 아!
아이 씨발.
오! 오!
어이구.
이거 이클립스냐? 뭐야, 누가 죽었는데? 터렛한테 죽었네.
만병초! 만병초! 만병초!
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아! <laughs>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오메나 씨발 브레켓! 야 브레켓 나가 나가 나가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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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왜, 왜?
<laughs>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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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죽여버려, 죽여버려.
근데, 근데 왜, 왜, 뭐가?
오!
어, 씨발!
어? 어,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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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열어. 열라 했다.
아니요, 가자.
아, 저기 개새끼.
왜, 왜, 왜? 뭐 했어?
아니, 나 때렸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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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, 왜 때려?
뭐야, 뭐야, 뭔, 뭔 일이야? 났네. 야, 고모리가 구십칠 원이야? 오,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꺼져, 꺼져, 꺼져.
어. 야, 아. 잘 가라, 이 개새끼야. 어.
아 죽이죠?
그러니까 뭘로 변신해?
<laughs> 아 뭐로
뭘로 변신해?
아.
변신할 수 있는지를 몰라가지고.
어.
오오오, 야, 이거 이거 뭐 안 해도 되겠는데?
야, 미안해, 미안해. 브레이크야, 미안해. 브레이크야, 미안.
안 해도 돼. <laughs> 아니, 이거 뭐 내가 변신을 안 해도 알아서 죽는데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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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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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몰랐어, 아, 아니야, 안 몰랐어, 아니야, 몰랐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우와!
야, 공중 올라가졌어! 이 망고 새끼.
아 이거 나왔어. 아.
안 돼.
아, 망고, 망고, 안 된다. 망고, 망고, 망고.
우와!